안녕하세요. 해피프리덤입니다. 아, 제가 이번 주에는, 아, 저번 주인가? 아, 이번 주에는 인천 남동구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어, 혹시 인천 남동구를 가실 분이 계시다면은, 음, 그냥 처음 가본 도시니까 어디를 가야 될지 잘 모를 때, 음, 제가 조금 그냥 간단하게 어디 어디를 보고 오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면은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인천은 이제 서울, 경기, 인천 해서 이렇게 수도권이라고 하죠. 그래서 서울이 있고요. 그 주변으로 경기가 있고 바닷가를 마주보고 왼편에 인천이 있고요. 인천이 여러 개 구가 있죠. 음, 그래서 연수구, 서구, 연수구가 가장 어, 인천의 시세를 리딩하고 있어요. 왜냐면 여기에 이제 송도 국제도시라고 해서 연수구도 이제 기존에 오래된 연수구가 있고요. 구도심이 있고 이제 송도 국제도시 택지개발로 만든 곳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연, 인천의 시세를 리딩하고 있고요. 어, 왜냐면 여기에 다 기업들이 일자리도 있고 그래서 자족도시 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바다를 또 끼고 있고 해서 여기가 연수구 송도 국제 신도시가 어, 인천의 시세를 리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어, 남동구는 어디 있냐면은 이쪽에 가장 오른쪽, 남쪽, 동쪽, 동남쪽에 있어요. 음, 그래서 사실 처음에 일 등은 이제 연수구고요. 그 다음은 서구. 그 다음은 이렇게 수도권 내륙과 붙어 있는 곳을, 곳에 이제 계양구, 부평구, 남동구가 있는데 그중에서 부평구는 이제 서울 지하철 칠 호선과 일 호선이 지나기 때문에 네, 여기도 이제 그래도 가격대가 좀 있고요. 남동구는 그 밑쪽에 있어요. 그래서 남동구를 제가 갔다 왔으니까 남동구를 간단하게 보면은 일단은 지적 편집도를 보면 아래쪽에 이제 보라색 공업단지가 있고요. 산업단지죠. 음. 여기가 남동 국가산업단지가 있고요. 그다음 노란색이 주거지역이고 빨간색이 상업지역이거든요. 보면은 가장 크게 있는 게 요 위쪽, 음, 남동구에서 요 위쪽이고, 그 다음 두 번째로 큰 게 여기 아래쪽, 그 다음 여기 오른쪽에 조그맣게, 어, 이쪽에 하나 주거지역이 크게 하나, 둘, 세 개 있어요. 그래서 크게 주거지역, 이제 아파트만 볼 거면은 요 주거지역 세 개를 보면 되는데, 그리고 이 가운데 산이 이렇게 차지하고 있잖아요. 논밭과 산이. 그래서 요 위에와 아래는 조금 다른 생활권이에요. 음.
그래서 이 위에를 먼저 보면요. 여기는 그래도 다른 뭐 부평구, 미추홀구 이런 데와 접해 있어서 이제 이동하기도 편하고, 이쪽 오른쪽으로는 그래도 좀 산으로 좀 막혀 있는데 그래도 요 왼쪽 위쪽으로는 어, 뚫려 있어가지고 같이 교류를 할 수 있고요. 보면은 상업지역이 이쪽 인천시청이 여기 있거든요. 한 팔십오 년도에 이제 이천시, 인천시청이 여기로 오면서 여기가 이제 주변 좀 발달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아래쪽으로 해서 상권이 있는데 보면은 터미널, 어, 여기 터미널이 있고요. 아이고, 터미널이 있고 그 위에 롯데백화점이 있고 뉴코아 아울렛 있고 또 로데오 거리. 음, 여기도 딱 먹자골목, 어, 그런 음식점하고 놀거리 상권이 되게 잘 형성되어 있고, 그 위에 이제 시청 아래쪽으로 해서 뭐 홈플러스, 씨지브이, 여기 가천대 길병원도 크게 하나 있고요. 그래서 이쪽이 이제 메인 상권이다라고 보면 되고, 일단 여기 인천시청역에 지티엑스-B가 들어와요. 뭐 이천이십팔 년 준공 예정이라고는 하는데 어쨌든 인천 일 호선과 인천 이 호선 더블 역세권에 거기에 지티엑스-B까지 들어오면은 여의도나 서울역까지 한 삼십 분 이내로 갈 수 있으니까 네, 교통면에서도 호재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단지가 있는데요. 어, 간석 래미안 자이, 그다음에 구월 힐스 일 단지, 롯데캐슬 이 단지. 얘가 거의 오천 세대고 사, 어, 이천오백 세대, 약 한, 아, 여기가 삼천 세대, 뭐 이천오백 세대 해가지고 그 주변까지 해가지고 거의 얼추 만 세대 이상이에요. 그래서 대단지로 엄청 요 역세권 주변으로 해서 아파트들이 모여 있다. 그 외에는 사실 빌라들, 구도심, 음, 뭐 시장이라든지 빌라, 주택 이런 촌들이 많고요. 그다음 그 아래쪽에 해서 여기 아시아드 선수촌이 따로 있어요. 어, 여기 경기장이 오른쪽에 있고 여기 선수촌이 있는데 비록 지하철은 좀 안 지나가긴 하지만 네, 그래도 가까이 있고 어, 버스가 그래도 한 십 분에서 십이 분 간격으로 다니더라고요. 시청까지 가는 게. 그리고 뭐 안에 여기도 그냥 나름 깔끔하게 어, 그들의 세상 항아리 상권으로 해가지고 상권이 잘 형성돼 있고 뒤쪽으로도 공원이 있어가지고 산책하기도 좋고 새소리도 나고 공기도 좋고 어, 여기도 좋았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임장을 가게 되면은 음, 여기 아무래도 대장인 중심지 입지를 먼저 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쪽 인천시청역에 내려가지고 뭐 래미안 자이 보고 그 주변에 뭐 어울림이라든지 여기도 이제 재개발이거든요. 아, 그리고 또 재개발 단지가 그 주변으로 있어서 음, 인천 들어가서 남동구 보면은 인천시청역 주변으로 해서 여기가 재개발이 있어요. 래미안 위쪽에 상인천 쪽에 재개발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까지도 다, 어, 그 남동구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도 이제 재개발 단지 있고, 여기도 한화포레나가 재개발이 들어오고, 그래서 이 주변 입지를 한번 먼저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학원가도 한번 보고요. 그 다음이, 그 다음에 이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뭐 걸어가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버스를 그때 타긴 했는데 버스 타고 얼마 안 걸리더라고요. 음, 버스도 배차 간격도 그렇게 뭐 길진 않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들려서 상권 한번 보고 뭐 아파트 천천히 둘러보고 뭐 브랜드 있는 단지들은 안에 내부도 가보고, 음, 그렇게 했고, 그다음 요를 선수촌을 둘러싸고 있는 여기가 이제 삼 기 신도시 중 하나의 구월 이 신도시예요. 아직은 뭐 그린벨트로 묶여 있어가지고 그 해제라든지 뭐 여러 이슈, 뭐 풀어야 할 문제들이 아직 있긴 하지만 어쨌든 삼 기 신도시 예정이고, 만약에 들어온다면은 이쪽이 더 좋아지겠죠. 음, 여기가 구월동 간석동인데 구도심 인프라에다가 여기 신도시가 딱 들어오니까 네, 이쪽이 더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봤으면은 그 다음 아랫동네로 내려가서 어, 아랫동네로 내려가서 여기 논현동을 보게 됐는데요. 음, 여기도 택지 개발로 지은 거고, 여기 위쪽은 한 이천칠 년, 이천팔 년식이고, 여기 아래쪽은 거의 이천십 년식인데요. 한화에서 거의 대규모로 택지 개발을 지은 거라 거의 다 한화 꿈을 그린 브랜드고, 그래서 뭐 바다뷰도, 바다도 보고 오고, 여기 소래포구 어시장도 있거든요. 거기도 보고 오고, 그래서 여기 메인 상권 하나 보고, 이 주변으로 해서 아파트 단지 보고, 몇 개는 뭐 안에 내부 조경이라든지 이런 것도 보고, 음, 그렇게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가요. 서창동으로. 어, 저는 이제 뭐 동선을 어, 조금 비싼 아파트? 조금 선호하는 중심 지역부터 가긴 하거든요. 좋은 거부터 봐야 되는 것도 있지만 체력이 나중에는 딸려가지고 머릿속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단 좋은 입지, 좋은 곳부터 먼저 가보는 걸 추천합니다. 그다음에 서창동. 여긴 서창동이고요. 여기도 택지 개발이에요. 그래서 여기 가서 뭐 이제 여기 중심 상권 한번 보고 그 주변 아파트 둘러보고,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소래습지 생태공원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도 시간 되면은 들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가보진 않았는데, 음. 그 다음에 여기 위에도 인천 대공원이 있거든요. 여기가 만수동인데, 만수동은 좀 구축 아파트가 많아요. 여기 주공 아파트가 이제 재건축 이슈가 있는 팔십, 후, 팔십 년대 후반 아파트고, 여기 아래쪽에는 이제 구십 년대 아파트들이 모여 있고요. 음. 그래서 그런 이제 구, 구축 아파트들, 그리고 나머지는 대부분 이런 빌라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옆에 인천대 공원도 여기도 저도 이제 시간이 없어가지고 가보지 않았는데 여기도 한번 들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임장을 간다 하지만 뭐 가는 길에 어떤 재미있는 요소라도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 꾸준히 가니까. 그래서 만약에 남동구를 간다면은 뭐 소래습지 생태공원이라든지 아니면 인천대공원 한번 가보는 것, 어, 그런 여행도 이제 하나 코스로 껴서 가고, 뭐 아니면 먹는 즐거움도 있으니까 어, 맛집 하나 알아가서 같이 임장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만약에 인천 남동구를 임장을 가야 한다 하시면은 이쪽 시청 근처에서 대단지들, 거의 만 세대 이상 들어오는 단지들과 이제 재개발, 앞으로 어떻게 변모할지 그러한 것도 미리 봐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그 아래쪽에 뭐 선수촌 단지들, 음, 좀 조그마니까 그거는 금방 봐요. 그거 보고 이제 아래쪽으로 넘어와서 논현동, 그래서 택지개발 예, 상권하고 이제 어, 아파트들 보고 그다음 이쪽으로 넘어와서 서창동 택지 개발도 한번 보고요. 그다음 또 시간이 되면은 여기 만수동, 음, 만수 육동의 아파트들 구십 년대 아파트들 모여 있는 데랑 만수역 위쪽으로 해서 어, 이제 재건축 단지들 재건 아직 근데 안전진단을 통과하진 못해서 네, 근데 어쨌든 팔십 년대 후반 아파트여가지고 뭐 재건축을 해야 되긴 하는데 그게 일 단지부터 육 단지까지 통합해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또 역세권에 또 대단지가 들어오니까 네, 그것도 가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음에 또 제가 어, 임장 간 도시들이 있으면은 어디를 보면 좋을지 음, 한번 영상으로 또 남겨볼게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